오늘 초보자 이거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. 미국이네. 미국에 덤비라! 내가 널 짓밟아 죽여서 미국 새끼야. 이 새끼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요. 뭔지 이게. 딴딴딴. 승률이 줄어들었는지. 승리 확률이 줄어들었네. 슈츠? 이 새끼 죽이고 이 새끼 죽여. 어, 아, 퀸, 퀸 죽어. 이런 스버시. 얘 죽이고, 어, 슈츠. 나이스. 음. 죽여! 죽이고, 한 턴에 한 명을 죽여야 돼. 오, 씨. 엉망? 엉망이라고 식당이마? 이거 어찌 하냐. 이렇게 하고, 이거 칠 분에 끝낼 거예요. 아! 뒤져, 이 새끼야. 니가 그걸 거는 왕이냐? 나 뒤져야 쉽다가. 야! 꺼져. 꺼져. 이런 스버시. 저 왕이 이쪽으로 가야. 음, 딴, 딴, 딴.
아, 리안이 스바시. 하고. <laughs> 응. 아씨, 왜 비켜줘? 왜 비키니? 안 되겠다, 가자! 우와. 그거야. 킹이 갈 데가 없대. 따따따. 잘했다고 뜨고. 꾸줘. <laughs> 잠깐만. 아이씨. 킹 위험해가지고 그런 거구만. 이 새끼. 이 내, 이거 왕이 죽으면 어쩔 수. 어, 최고 두기. 왕아. 넌 죽었어, 이 개자식. 이 개새끼. 어, 영상 꺼진 줄. 응, 응, 응. 아, 얘가 대각선에 있어야 되는데. 얘 죽어? 얘 죽여? 음, 이거, 이거 여기에.